매몰법 후에 조그만 몽우리 같은 것이 생기는데 그 대부분이 육아종이에요. 육아종이 생기는 원인은 실의 성분이 피부에 자극을 주어서 생기거든요. 육아종이라는 거는 보면은 우리가 상처가 잘 아물지 않았을 때 속살 같은 것이 뻘겋게 튀어나오는 그런 증상인데요. 그런 것이 몸 안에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증상이 생기면 일단 첫 번째로는 동반 감염이 있는지를 판단해 봅니다. 감염이 동반되어서 생긴다면 항생제 치료로 하는 것이 원칙이고요. 그건 내과적인 치료죠. 또 하나는 농이 생겼다, 고름이 생겼다. 그럼 외과적으로 그 농을 빼드리는 게 또 치료가 되겠죠. 염증이 없다고 판단되면 육아종의 원인이 계속적인 자극이라고, 실에 의한 자극이라고 판단되었을 때는 그 부분의 몽우리를 절제하게 됩니다. 그것도 역시 외과적인 치료거든요. 근데 드물게 이렇게 생기시는데 그런 증상이 저절로 없어지는 경우도 있지만은 계속 지속된다면 그렇게 확실하게 치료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4주 되시고 이런 증상 때문에 고민하시는데요. 저한테 오시면 제가 진단해서 적절한 치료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